김관진 장관 얘기 나왔습니다. 김관진 전 장관 때 장관의 당시 지시로 북한 무인기 복제품을 우리 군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아, 역시 김관진 전 장관이에요. 요거 활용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김관진 당시 국방장관이 국방과학연구소에 유사시 북한에 침투시킬 수 있도록 복제품을 만들어 놓으라 라고 지시를 해놨다는 겁니다. 아, 요건 저도 몰랐는데 이런 지시를 했었군요. 그래서 군이 똑같이 생긴 복제품을 만들어서 보관하고 있다. 정부에 따르면 해당 복제품 무인기 추가 생산 침투 등 활용 방안 적극 추진 중이다라는 얘기도 나옵니다. 요거 보낼 수 있다. 그럼 북한 입장에선 굉장히 헷갈리겠죠? 우리 거야, 쟤네 거야. 모른다는 거죠. 그런데 정치적인 논란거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가 무인기 북한에 보낸다. 보내기도 했었고요. 민주당에서는 이거 정전협정 위반이라며 윤석열 정부를 비판했습니다. 북한에 우리 무인기를 왜 보내느냐라는 겁니다. 민주당의 비판은 어떤 의미일까요? 한번 들어보시죠.
지난 26일 북한의 무인기가 영공을 침범하자 윤석열 대통령은 우리 무인기를 북한에 보내라고 지시했습니다. 9.19 군사합의를 따지기 전에 상호 간에 영공을 침범하는 것은 정전협정 위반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어설픈 대응 때문에 명백한 북한의 도발이 쌍방과실, 독인 객인으로 둔갑한 것입니다. 대통령이 원한 결과가 이런 것입니까?
영공 침범은 정전협정 위반이다. 북한이랑 독인객인이다라는 민주당의 비판입니다. 김현아 의원님 어떻게 보십니까?
민주당이 참 큰일이네요. 당대변인은 거짓말을 일삼고 원내대변인은 이게 대한민국 제1야당의 대변인인지 아니면 북한의 대변인인지 헷갈리는 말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난 문재인 대통령 5년 동안 헤엄 귀순, 노크 귀순, 엄청난 귀순이 있었어요. 그 당시에도 지금 저희가 잊어버렸지만 4시간 만에 발견하고 심지어는 우리 사람이 월북을 했는데도 13시간 넘어서까지도 인지를 못했어요. 아니, 그때는 아무 말씀 안 하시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이런 문제 지금 정전 위반 얘기하시려고 그렇게 종전선언 서두르셨습니까? 우리 공무원이 서해바다에서 북한으로 넘어가서 그 비참한 상황을 당할 때 종전선언하기 위해서 그거 유엔에 가서 연설하고 설득하기 위해서 그거 은폐하시려다가 지금 이 상황이 난 거 아닙니까? 저는 정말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이 되고요. 내로남불, 정치권에서 굉장히 자주 사용됩니다. 근데 저는 적어도 국방 문제에 있어서는 문재인 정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지금 아까 보시면 우리 여러 가지 무인기도 북한과 똑같은 무인기도 있습니다.
훌륭한 엘리트들이 군 요지에 있습니다. 근데 왜 이게 안 돌아갈까요? 아무리 북한이 우리에게 사람을 넘어오고 미사일을 쏴대고 하더라도 미사일이라고 말도 못하게 하고 대응하지도 않고 윗사람들이 전부 다 북한 눈치 보니 군이 그거를 뭘 어떻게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이제 무대응이 암묵적인 원칙이 되어버린 겁니다. 군에서. 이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책임지겠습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이런 방구 안 하고 정전협정 위반이라고요? 저는 정말 적절하지 않고요. 정말 어느 나라의 원내대변인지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지금 민주당의 당대변인, 원내대변인 둘 다 큰일입니다.
천재수님.
뭐 다른 것이야 뭐 경우에 따라서는 남 탓을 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그러나 적어도 이 남 탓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국민의 생명과 재산과 직결되어 있는 안보 문제입니다. 안보 문제만큼은 절대 남 탓을 해서는 안 됩니다. 현재 국정 최고 책임자, 군 통수권자가 누구죠? 윤석열 대통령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하늘, 우리의 바다, 우리의 땅, 그중에 우리 하늘이 뚫린 겁니다. 설사 전 정부의 손톱만큼 뭐 문제가 있다 손 치더라도, 백발양보해서 있었다 손 치더라도 남 탓하면 안 되는 겁니다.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군 통수권자 아니겠습니까? 집권여당 아니겠습니까? 그런 측면에서 제가 만약에 대통령이고 집권여당의 일원이라면 그런 식으로 대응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철통같이 군 대비태세가 제대로 돼 있는지 하나에서부터 열 끝까지 점검하고 대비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부분은 남 탓해서는 안 된다 이 말씀을 드리고, 북한이 우리 영공에 우리 하늘에 무인기를 보낸 것 정전협정입니다. 그리고 우리 군이 말하자면 북한의 영공을 간 것도 정전협정 위반은 명백한 사실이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이 영공을 침범을 한 이 부분을 우리 유엔사를 통해 가지고 유엔 안보리에 말하자면 제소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도 이제 보낸 격이 된다. 그러니까 양측이 정전협정을 위반한 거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한 것이고, 그거는 정전협정 규정으로 보자면 그건 맞는 이야기인 거죠. 그러니까 싸움을 하더라도 얻을 게 있는 상대하고 싸움을 해야 되는 것이지, 얻을 게 하나도 없는 북한하고 싸워가지고 뭘 얻겠습니까?
우리는 광화문 앞에 폭탄이 하나 떨어지면 엄청난 타격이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그 전쟁 져봐야 김정은 정권 망하는 것밖에 더 있겠습니까? 김정은 정권 망하는 것과 대한민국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잃는 것 어느 쪽이 더 크겠습니까? 어느 쪽이 더 큰 손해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정전협정, 휴전협정 돼 있는 것을 종전선언하고 그다음에 평화협정 맺어서 상호불가침 조약으로 나아가면 설사 북한이 핵무기를 가지고 있다 손 치더라도 상호불가침 협정을 맺었기 때문에 그 핵무기는 필요가 없어지는 것이죠.
예.
필요 없는 것 유지관리 비용 드는데 감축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그런 차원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강대강 대치를 해서 한반도의 전쟁 기운을 복돋우는 것보다 톤 다운 시키고 어떻게 하면 한쪽으로는 강하게 하더라도 한쪽은 대화하고 전쟁 분위기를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조치를 취하는 것이 저는 맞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알겠습니다. 예. 자, 이에 대해서 국방부에서는 북한의 도발에 대한 자위권 발동이다라며 야당의 주장이 틀렸다라는 입장도 내고 있습니다.